그럼 신랑 박영진 군과 신부 김보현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하여 양가 어머님들께서 신랑 신부의 영원한 행복을 염원하는 화촉 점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들께서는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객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한복을 곱게 차려입으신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결혼식을 올리기 전까지 신랑과 신부를 새벽이라고 합니다. 우리 어머님들께서 밝히시는 이 화촉은 신랑 신부의 앞길을 환하게 비추는 여명을 상징합니다. 점점 빛나는 태양처럼 두 사람의 인생이 환하게 빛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머님들 무사히 점화가 끝나고 인사를 올릴 때 큰 박수 다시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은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다음은 이 자리를 함께 빛내주시는 귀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귀빈 여러분들께 인사! 양가 어머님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은 오늘 이날만을 손꼽아 기다리며 매일 밤잠을 설쳤다고 하는데요. 입장 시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 신랑 입장! 멋진 신랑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등장이 있겠습니다. 뒤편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신부 등장.
Heart beats fast, colors
신부 입장할 때에는 떨리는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더 많은 박수와 따뜻한 눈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입장! 신부님의 입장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맞죠, 아니에요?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두 주, 주인공이 여러분 앞에 자리하였습니다. 세상 가장 아름다운 약속의 장소에 선 두 사람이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는 순서로 신랑 신부 맞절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신랑 신부는 내빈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보실게요. 버티세요.
오늘 결혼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서로에 대한 사랑의 맹세를 담아 사랑과 신뢰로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혼인 서약이 있겠습니다.
혼인서약서. 오늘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양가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귀빈 여러분들 앞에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아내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남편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아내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남편의 마음을 잘 헤아리겠습니다.
내 가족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함께 헤쳐나가는 슬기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기념일을 잘 챙기는 부부로 살겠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상대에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는 부부로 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상대를 만나 부부라는 이름으로 맞이하고 함께 할 날이 더 많음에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언제나 현명하고 지혜로운 남편과 아내로 또 변함없이 의지할 수 있는 동반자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아내,
이렇게 멋진 남편으로
키워주신 부모님께 늘 감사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갖겠습니다.
사랑하는 방법과 사랑받는 방법을 배우며 서로 존중하는 마음으로 지낼 것을 양가 부모님과 내빈을 모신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
신랑 박영진,
신부 김보연.
이로써 신랑 신부는 여러분들 모신 앞에서 영원히 하나됨을 언약하였습니다. 이어서 서로에 대한 약속의 징표로 반지를 교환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 예물은 소중한 조카 박아울군과 박아율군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스러운 예동들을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동 입장! 귀여운 아동들이 씩씩하게 입장하고 있습니다. 아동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보고 서겠습니다. 신랑이 먼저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반지는 믿음과 사랑의 증표입니다.
이어서 신부가 신랑에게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반지는 존경과 사랑의 증표입니다. 다음으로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문 낭독은 신랑과 신부의 부탁으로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바쁜 시간을 내어 신랑 신부를 축복해주러 오신 많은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신랑 박영진 군과 신부 김보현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 사회자 양용열. 하객 여러분께서는 두 사람에게 큰 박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말, 그래서 더 듣고픈 말, 고마운 말, 날 살리는 말, 사랑해 그대 정말 쑥스러워 평생 못하는 말, 그래서 더 하고픈 말, 미안한 말, 눈물 나는 말, 사랑해 그대 사랑해. 마음 굴뚝인데 이 핑계 저 핑계로 미뤄뒀지. 그렇지만 나는 말야, 내 진심은 말야, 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에겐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서 자꾸 잊고 살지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 지금 눈물 나게 고마운 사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 그대. 깊은 내 맘을 알아줘. 멋쩍어서 내내 감추는 맘, 그래서 지금 열고픈 맘, 든든한 맘, 참 따뜻한 맘, 사랑해 그대 사랑해. 맘은 안 그런데 자꾸 툴툴거리고 짜증냈지. 그렇지만 나는 말야, 내 진심은 말야, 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에겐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서 자꾸 잊고 살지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 지금 눈물 나게 고마운 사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 그대. 깊은 내 맘을 알아줘. 이것저것 재지 않아도 별다른 이유 찾질 않아도 감싸줄 힘이 돼줄 나의 좋은 사람들. 그댈 사랑해. 도현아 사랑해. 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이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서 자꾸 잊고 살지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 지금 눈물 나게 고마운 사람. 언제나 그렇게 있어줘 그대. 깊은 내 맘을 알아줘.
용기 내준 신랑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멋진 사위와 따님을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신랑 측 부모님 앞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신랑 신부 인사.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 며느리와 아들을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싸우지 말고, 어? 서로 양보하면서 살아야 허니문
다음으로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가운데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께 신랑 신부 인사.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행진 시 신랑 신부의 영원한 행복을 위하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